오늘 제목 한번 보시겠어요? 죽음의 세계를 동경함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욥이 인식하고 있는 이 스올, 이 죽음의 세계, 그리고 그 죽음의 세계에 대한 욥의 인식, 불안합니다. 그죠? 다 옳다고 여길 수가 없어요. 오히려 정확한 인식이 아닌 경우가 더욱더 많습니다. 만약에 이 본문을 믿지 않는 분들이 혹은 교회 공동체에 와서 처음 접하는 분들이 한 구절을 읽고 아, 빨리 죽어야 되겠다 라는 느낌도 가질 수 있는 불안한 상태에서 죽음에 대한 동경을 갖고 또 그것이 나에게 어떤 것이요? 오히려 거기서는 소요가 그치는데 나의 현재는 불안만 있다라는 같은 단어를 중복하여 대조시켜요. 17절에 나오는데 거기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친다. 소요. 로게즈라는 히브리어인데 이 단어가 26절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할 때 이 불안할 때가 동일한 단어입니다. 소요라는 거고요. 동일한 단어 로게즈. 오히려 지금 이 땅 가운데는 소요가 나에게 다 밀려오고 오히려 거기서는 그 스올에서는 그 죽음의 세계에서는 그 소요가 그치며 오히려 내가 평안이 있지 않겠냐. 그러면서 이 지금 욥이 고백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태어날 때 죽어 나왔으면, 해산할 때 내가 숨쉬지 아니했으면, 엄마 뱃속에서 내가 해산할 때에 내가 아예 숨이 끊어져서 나왔으면 오히려 더 좋았겠는데 어찌하여 나에게 이 생명이 주어져서 이렇게 불안만 있는 삶을 살아가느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부족함이 없이 아들, 딸 10명, 그리고 정말 사단이 시기할 정도로, 그리고 거기에 굉장히 대단히 큰 자다라는 어떤 평가를 받았던 욥이 한순간에 죽음의 세계를 동경하는 신세로 전락하게 됐습니다.
12절 보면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이 무릎은 이사야서 66장 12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살아가는 자들이 젖을 먹고 그 양육받는 그런 문맥이 있어요. 젖을 먹고 양육받는 문맥에서 그 사랑스럽게 그 무릎에서 논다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0장 3절을 보면 라헬이 이르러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겠다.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여러분들 지금 이 무릎 그리고 이 가슴, 이거는요, 생명이 사랑받고 양육되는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림인데 지금 욥에게는 이것이 무엇이 된다고요? 재앙이 됩니다. 너무나도 아픈 것을 표현하는 것이긴 하나, 목사님 그 욥의 마음을 압니까? 욥을 너무 쉽게 정죄하지 마십시오 라고 할 수는 있으나 그 너무 극심한 고통이, 그로 인한 그 모든 상황이 지금 욥으로 하여금 오히려 생명이 사랑받고 양육되는 아름다운 그림조차도 무엇으로요? 이게 고통으로, 재앙으로 인식하고 있죠. 욥이 그래야만 되느냐, 그래야 되느냐, 아니면 그것을 우리가 수용해야 되느냐, 이것을 다 떠나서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는데 저에게는 이 생명을 재앙으로 인식하기까지 욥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예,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인식이 계속 유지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제 구약 이제 성경 공부 시간이었는데 요람이 아람 왕과의 전쟁 때 자기 조카 누구를 좀 부탁하죠. 북이스라엘 요람 왕이 아람과 계속 긴장관계에 있으니 남유다 자기의 조카 아하시야에게 좀 같이 싸우자. 그래서 나간 곳이 어디요? 길르앗 라못이죠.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다가 결국 아람 왕이 이 요람을 치죠. 그래서 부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돌아가? 이스라엘로 돌아가죠. 이스라엘로 돌아가 있는데 병문안을 또 옵니다. 우리 외삼촌 아프다고, 남유다 왕. 근데 그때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기름 부음을 받았던 예후가 그 자리로 가죠. 두 사람이 있는 자리로.
뭔가 긴장관계가 벌어집니다. 그때 예후야 평안하냐라고 물어요. 요람 왕이. 뭔가 이상하거든요. 그때 예후가 대답합니다. 네 어머니, 네 어미 이세벨이 그렇게도 우상을 섬기고 음행을 멈추지 않는데 평안하냐고? 라고 하면서 그 요람을 칩니다. 그때 요람 입에서 나온 한마디 뭘까요? 조카야, 아하시야야, 반역이다. 어제 우리 구약반하고 같이 나누면서 요람의 인식은 거기가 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것이 분명히 우리가 구약 볼 때 앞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말씀과 뒤에 성취되는 말씀을 괄호 열어서 두 개를 계속 연결해 놓고 보잖아요. 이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성취였어요. 그런데 무엇으로 인식합니까, 요람은? 반역으로만 인식하고 그렇게 인식하다 죽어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보지 못하고 자기 관점으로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정리되지 않은 말을 내뱉어요. 이게 내가 지금 무엇을 보고 무엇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는지에 대한 인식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생각에 모든 판단과 결정과 눈에 보이고 인식되는 그 모든 통로가 정말 제대로 된 통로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욥의 마음은 지지하지만 욥의 인식을 취하여 그래 우리 죽자라고 할 수 없단 말입니다. 그만큼 고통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욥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나 같아도 그러겠다라는 어떤 감정을 우리가 담아낼 수는 있지만, 그렇지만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욥의 인식을 우리는 취할 수가 없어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면요, 온통 온통 남 탓할 것만 보이는 거예요. 불만과 불평과 자기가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뭘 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확히 바라보십시오. 스데반 집사가 7장 2절부터 53절까지인가요? 설교를 마치고 나서 오히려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옵니다. 자기는 죽고, 자기만 죽으면 되는데 핍박까지 오고 그다음에 어떻게 되죠? 흩어지기까지 합니다. 그러면 영적인 깨달음이 없는 자가 분명히 그때 저는 뭐라고 얘기할 줄 알아요. 아마 그 공동체도 그런 사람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아, 목사님, 오늘 조금 우리 교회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아니요. 네. 그런데 충분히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을 내뱉냐 안 내뱉냐의 차이고 우리 마음이 어떠냐 차이지 충분히 있어요. 뭐라고 했을까요? 그 상황도. 스데반 집사 꼭 그러더라. 거기서 좀 참아내야지. 스데반 집사가 살았으면 얼마나 좋아. 스데반 집사 그렇게 설교 잘하는 사람이 사역하고 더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을 텐데 지금 교회 봐. 이렇게 어렵잖아. 흩어지기까지 하나. 이게 도대체 뭐야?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이 예루살렘 교회에 임한 핍박과 흩어짐은 하나님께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이었고, 그래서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흔히 얘기하는 세상에 어떤 동물과 같은 죽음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의 죽음 때문에, 그가 살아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의 죽음 때문에 복음이 확장되었다. 우리의 주변에 사도행전 그렇게 묵상했는데도 우리는 그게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불편하고 뭔가 이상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뭔가라는 그 치열함 속으로 들어가기보다 그냥 쉽게 쉽게 판단하는 거죠. 욥처럼. 물론 욥의 마음 우리가 이해합니다. 그러나 욥의 인식은 우리가 갖다가 쓸 수 없는 진리란 말이에요. 비진리란 말이에요. 정말 죽어야 됩니까 우리가? 이 땅이 정말 그 불안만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자녀가 부모를 볼 때도 부모의 이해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왜 나를 이렇게 압박해, 강압해, 좀 내버려둬 엄마 아빠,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은 엄마 아빠의 깊은 마음을 모르는 자녀의 푸념일 뿐입니다. 그런 거를 보통 뭐라고 그러죠? 철부지라고 하죠.
내 자녀가 딱 철을 들면 이해합니다. 아, 그 둘러싸임이 오늘 보실까요? 하나님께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딱 그 청소년 철부지 같은 아이들. 이때 부모들은 맞아, 우리 철부지 같은 우리 자녀들. 아니요. 부모들도 철부지 같은 부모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철부지 같은 리더, 철부지 같은 교사, 철부지 같은 모든 공동체 많은 거예요. 정말 철부지 같아요. 이것들을 정확하게 좀 바라봐야 되는데 바라보지 못해요. 욥처럼 고통 가운데 있으면 이해하겠습니다. 그러나 욥의 고통도 아니에요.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여러분들 욥의 고통을 담아내는 표현이긴 하지만 욥의 고통 가운데 있지도 않으면서 이러한 고백이 우리에게 허용되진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인식에 대한, 욥에 대한 인식에 대한, 욥의 행동과 생각과 판단과 지금 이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한 신학자들이 첨예한 대립이 있습니다. 마냥 이해하자, 마냥 이해하자라는 편이고요. 그 안에도 정확한 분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어느 쪽이 더 낫겠습니까? 마냥 이해하자, 이해하자 그러면 우리가 왜 보겠어요, 이거를. 그죠? 그냥 욥 끌어안고 살지. 그렇지만 그 안에 우리가 분별해야 될 것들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인식이 욥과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라는 그 항변이 이제는 없어요. 왜? 욥처럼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저희는. 그렇지만 욥의 그 상황 가운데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충분히 있지만 욥이 그 상황 가운데 인식했던 인식에는 뭔가 불안하고 온전치 않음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인식 가운데 어떤 교회 공동체의 사역과 그리고 우리의 모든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우리 직장과 사업과 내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그냥 철부지처럼 요람처럼 반역이다라는 1차원적인 생각으로 생각하고 내뱉지 않기를 원해요. 얼마나 철부지 같았어요. 반역이래요. 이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인데. 그리고 스데반 집사 괜히 얘기해도 죽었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려운 거래. 그래서 흩어진 거래. 아니요. 오히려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로 가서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복음이 확장돼 쓰이셨습니다. 두 번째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아직 그런 눈이 뜨이지 않는 자녀들이 있다면, 그런 지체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정말 애통함으로 기도해 주세요.
저는 가슴이 조금 아픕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그냥 보이는 관점으로 바라볼 거면 무슨 교회 공동체가 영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교회는 다분히 영적인 공동체예요. 목사님, 상식을 파괴하는 겁니까? <laughs> 그런 대립적인 구조가 아니에요. 예수님도 먹으셨고요, 우셨고요, 슬퍼하시고 다 하셨어요. 근데 본질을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요. 욥의 여러 가지 인식 속에 약간 애매한 부분이 나옵니다. 제 의견이 아니라 학자 의견을 빌려서 제가 묵상했습니다. 시편 69편 여러분들 한번 묵상해 보시고요. 집에 가셔서. 거기도 막 애통함이 있고 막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뭐가 나오냐면 찬양이 나와요. 욥이 사실 우리가 이제 오늘 수요일이죠. 예. 그 주일 본문에 보면 예배가 있었고 찬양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달라요. 그러니까 뭔가 다름이 있었던 거예요. 시편 69편 뭔가 다름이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면, 영적이다라고 하면, 리더다 하면 뭔가 상을 바라보는 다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다 똑같은 세상 논리로 이야기하고 푸념하고, 여러분들 그 세계관 속에서 살고 싶으세요? 그냥 세상에서 통용되는 그 지식과 그 관점과 거기서 우리가 그냥 거기서만 살아야 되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자, 오늘 보십시오. 69편 보면 나중에 보면 34절에 33절에 나중에 69편 33절에 보면 여호와는 굽힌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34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 것이로다. 나중에 보면요, 이게 찬양이 튀어나와요. 그러면서 그것이 가능하게 된 여러 가지 이제 학자들인데 오늘 그 욥의 여러 가지 고백들이 있죠. 지금 죽음에 대한 막 동경이죠. 왜 태어나가지고 말이야. 뭐 다 이런 거 아닙니까? 오히려 그 죽음을 무엇으로 보고 평안으로 보고 소요가 그치는 것으로 보고 오히려 이 지금 살아가는 것은 불안만 있고 밥 먹어도 탄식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일상을 다 그걸로 귀결시켜요. 자, 그런데 오늘 학자들이 지적하는 건 뭐냐면, 그리고 제가 동의해서 제가 묵상을 했던 건 뭐냐면, 지금 욥이 뭔가 좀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 하나님에 대하여 결국 우리가 어떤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내 태어나오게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평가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에게 무엇을 깊이 간구하는 내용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겠어요? 간구하는 내용이 없. 그래서 나에게 평안을 달라든지 하나님 지금 나를 살려달라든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지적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하여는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근데 시편 69편 아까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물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거예요. 아까 69편에 나왔지만 한탄은 거의 항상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언급으로 끝납니다. 욥이요, 만약에 하나님에게 나아갔으면 지금 어떤 부분이 좀 나왔어야 되냐면 하나님에게 나아갔으면 죄에 대한 고백이라든지, 왜냐하면 욥이 나중에 죄에 대한 고백이 나와요. 말씀드렸잖아요. 그 첫 번째. 죄에 대한 고백이라든지 하나님, 욥이 이런 상황 가운데 나는 그래도 이거밖에 안 된다. 이거는 내가 고통당할 때는 어쩔 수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나중에 가면 죄에 대한 고백도 합니다. 아니면 하나님 그래도 나는 온전하지 않습니까? 라는 항변이라도 하나님께 해야 되는데 지금 요 딱 이 장면만 잘라놓고 본 거예요. 지금 욥의 전체적인 모습이 아니고 여기서는 뭐예요? 죄에 대한 고백도 없고 아니면 온전하다라는 항변도 없어요. 이것들을 묵상하는데요. 우리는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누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꺼려합니다. 비겁하죠. 이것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는 거예요. 뭐뭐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어요. 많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얘기합니다. 그 소리도 들을 때면 어떻게 보면 되게 피곤할 때도 있습니다. 예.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근데 그것에게 다가가진 않는 거예요. 한마디로 저 사람 왜 저래? 저 사람 왜 저래? 라고는 할 수 있지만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왜 그랬냐고 물어보지는 않는 거예요. 해결이 될 리 만무하죠. 부모 입장에서 보면 자녀에 대해서 평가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자녀에게 진심으로 다가가지 않아요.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에게 더 깊이 나아가는 거는 조금 다른 거라. 우리가 어떤 상황에 대하여 비판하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상황으로 내가 더 깊이 들어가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
그러니까 뭐 할 때가 제일 편하냐면 남 얘기할 때가 제일 편해요. 왜? 뭐뭐에 대하여는 얘기하면 편하거든. 왜? 딱 자신과 객관화시켜버리면 되니까. 근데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요, 그게 바로 십자가예요. 예수님께서 죄인에 대하여 그냥 평가하고 아이고 나쁜 놈들이라고 얘기하는 건 편해요. 왜? 그분은 전혀 그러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정죄할 수도 있고 판단할 수도 있고 혼내실 수도 있고 나무랄 수도 있고 뭐 그냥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우월감까지도 느껴요. 그런데 뭐뭐에 대하여 얘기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어떠셨죠? 그 죄인에 대하여가 아니라 죄인에게 들어오셨다고요. 오늘 교리과정 2가 속죄에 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이 과연 죽으셔야만 했는가? 예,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예, 인간에게 들어오셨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관하여 얘기하신 게 아니라 세상으로 들어오셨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욥은 우리가 스탠스를 잘 취해야 돼요. 그냥 그래 욥도 그랬으니 나도 그러자라고 그냥 한탄으로 가실 건 아니잖아요. 욥이 한탄 가운데 고백했던 이 비진리를 우리가 진리처럼 받아들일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자, 온전한 이 분별력과 반역이다 반역이다 아니면은 이 흩어짐과 이 어려움 왜 도대체 일어나는 거라는 건 철부지 같은 인식이 아니라 이젠 하나님의 그 영적인 거룩한 역사 가운데 우리의 영의 눈이 열려 이것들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무엇에 대하여 그냥 우리가 나이브하게 이야기한 자들이 아니라 그 현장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성육신적 삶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말하는 자가 아니라 성육신의 삶으로 살아나는 그 애통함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좀 각자의 어떤 삶을 좀 비춰보고 우리가 함께 좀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